안녕하세요. 영기tv 영기입니다. 여러분, 지금 머리 컬러 제가 딱 싫어하는 컬러예요. 색이 빠져가지고 지금 제가 이런 색이 됐는데 이게 제 얼굴에 진짜 안 받는 컬러거든요. 그래서 염색을 할 거예요. 염색, 염색, 염색! 짠! 따다단! 이 색을 염색할 거예요. 근데 지금 이 머리색도 지금 내 머리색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뭐 달라질 게 있을까? 모카라떼 브라운인데 사실 이게 제 게 아니라 세영이 거예요. 근데 몰래 쓸 거예요. 이 머리 해도 이 머리색이랑 똑같다면 진짜 의미가 없는데 이거보단 어둡겠죠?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이걸 개봉하면 미장센 헬로 버블이에요. 유명하잖아요. 먼저 이렇게 용기가 있고 1 트리트먼트, 매직 앰플, 비닐 이런 걸 줍니다. 무엇을 해야 되냐면 안 입는 옷을 찾아야 돼요. 안 입는 옷은 어디에 맞냐? 따라가 보시죠. 여기는 의류 수거함이 아닙니다. 하지만 여기 세영이가 다 버린다는 옷들이 있어요. 이 중에 이 티셔츠를 입고 염색을 하죠. 갈아입었어요. 그럼 먼저 이 봉투에 있는 걸 꺼냅니다. 이런 큰 봉투가 나와요. 이걸 어디다 쓰는 거냐? 버리지 마세요, 여러분. 이걸 쫙 펴보시면 이렇게 묶을 수 있어요. 목에다가 묶는 것 같은데 맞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자, 이렇게 묶었어요. 우비 같다. 위생장갑 같이 이걸 꼭 껴주시고 요 녀석이랑 섞어줄 거예요. 오픈하면 이 안에 이미 액체가 들어있어요. 이걸 뜯어서 이 안에 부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앰플 있죠? 이 앰플도 같이 넣어줄 거예요. 이게 머릿결 손상하지 말라고 이렇게 넣는 건데 여기다 꼭 앰플을 넣어주세요. 다 넣었으면 얘를 꽂을 건데 먼저 얘를 위를 따고 얘를 빼야 돼요. 그 다음에 돌립니다. 그 다음에 땅땅따라라라땅땅 달콤하게 shake it baby. 충분히 섞었다 싶으면 이제 머리에 부비부비 해줄 거예요. 이걸 그냥 이렇게 누르면 나와요, 거품이. 버블버블! 와! 오! 素晴らしい. 아, 영상에 일본어 쓰지 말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는데 왜죠? 저는 일본어를 배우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에 일상 언어로 계속 사용을 해줘야 합니다, 여러분. 자, 이제 얼굴 실체 드러나는 각이죠. 이거를 근데 사실 이게 버블버블로 해주라는데 머리 긴 사람들은 사실 그렇게가 잘 안 돼요. 그리고 그렇게 했을 경우 머리가 염색이 안 된 부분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바르고 이걸 또 나눠서 이렇게 넘겨준 다음에 이 위를 또 이렇게 안쪽까지 이렇게 발라주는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이쪽도 또 발라주고 또 아래를 슥슥슥슥 발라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영기님 미용실에서 하실 수 있는데 왜 굳이 집에서 하세요? 마음 짠하게 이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사실 당연히 미용실에서 할 수 있죠. 그치만 이런 영상도 찍고 싶고 사실 그런 건 귀찮아서예요. 그럼 바르는 건 안 귀찮냐? 어이? 바르는 게 더 괜찮겠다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강남이나 이런 데서 비싼 미용실들 있잖아요. 그런 데서 저도 받는 곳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겠지만 저도 그런 데 받는 곳이 있어요. 하지만 저는 좀 집이 서울이 아니다 보니까 가기 귀찮아요. 또 진짜 제가 시간에 여유가 있을 때만 가지 웬만하면은 집 다 수원에서 머리를 하거든요. 돈 내고 그냥 머리하고 아니면 수원에서 협찬받아서 가거나 이렇게 하는데 웬만하면 수원에서 하려고 하고 서울을 왕복하면 제가 하루에 4시간을 버려야 돼요. 근데 염색하는데 또 얼마나 오래 걸리게요? 그럼 하루를 진짜 다 날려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제가 이제 진짜 시간에 여유가 됐을 때 하려고 합니다. 근데 확실히 정말 그런 곳은 잘 하긴 해요. 당연히 제가 원하는 머리색도 할 수 있고 머릿결도 많이 손상도 안 되고 정말 좋긴 한데 그렇다고 또 집에서 많이 하진 않아요. 더 큰일 난 게 있어요, 여러분. 더 큰일 난 것이 무엇이냐. 또 머리가 붙이고 싶어졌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길이가 너무 짧아서 이건 좀 고민 넘겨야 될 것 같고 아, 고민이에요. 왜냐면 제가 머리 긴 거 이쁜 거 알아요. 머리 그리고 피팅 모델이나 이렇게 할 때는 머리가 길어야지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고 다양한 헤어스타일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머리 기르는 게 정말 좋은데 머리가 길 때는 번호를 많이 따여본 적이 없어요. 사실 이 얼굴로 내가 그런 말 하기 너무 창피하네. 제가 결혼했기 때문에 뭐 번호 따이고 이런 거 필요 없는데 기분은 그런 거 좋은 게 좋은 거 알잖아요. 그래서 아, 내가 긴 머리일 때는 뭐 번호를 많이 안 따여봤는데 꼭 짧은 머리 번호를 많이 따여서 아, 내가 이 머리가 나한테 좀 적합하구나. 이 머리 했을 때 내가 예뻐 보이는구나. <laughs> 아니, 지금 내가 이 얼굴로 자꾸 민망하네. 일단 다 발랐으니까 여러분 머리 감고 만날게요. 시간 지나면.
A few minutes later.
여러분, 염색을 다 했는데요. 색이 아주 어메이징하게 나왔어요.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어떡해요? 저 염색한 거 맞아요? 아, 엄청 밝아요. 어떡해. 아! 실제로가 훨씬 더 밝아요. 어떤 느낌이냐? 이런 느낌? 이에요. 남편 거 염색약 몰래 뺏어서 해서 벌 받은 거예요, 이거는. 아니, 좀 다크한 거. 아니, 내 머리색보다 좀 다크해 보였는데 이게 뭐냐고.
고데기도 안 했어요. 앞머리만 했고. 여러분 이거 보세요. 아, 얘가 훨씬 어두운데. 내가 탈색해서 그런가? 저는 머리 염색을 한 번 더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주에 홍콩을 가는데 이 컬러는 갈 수가 없어요. 너무 너무 밝아요.
3 days later.
제가 염색을 망쳤잖아요. 그래서 오늘 또 재염색을 합니다. 염색약을 샀는데 <laughs> 재원이가 다 찢어버려가지고 이 유라 언니 얼굴이 없어요. 아, 유라 언니는 아니고 동생의 얼굴이 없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laughs> 이렇게 찢어 있어요. 어제 재원이가 만드는 걸 좋아해갖고 뭘 만드는 건 줄 알고 또 뜯었는데 일단 이 유라 씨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컬러가 저보다 어두워요. 이거는 솔직히 제가 믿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컬러도 이름이 초코 브라운이에요. 초코 브라운을 염색할 생각이 너무 설레요. 왜냐? 내일은 홍콩을 가기 때문이죠. 염색을 하기 앞서서 택배가 되게 많이 왔는데 택배를 좀 까볼게요. 여러분 그거예요. 그겁니다. 따단. 이게 입술이 되게 두꺼워진대요, 맵고. 이건 제가 또 따로 리뷰를 찍을게요. 입술 되게 도톰해진다고 해서 샀는데 진짜 도톰해지는지 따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트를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후기 남겨주면 미스트 보내준다고 했는데 미스트 그래서 보내준 것 같아요. 구독! 따라따. 기본적으로 있어야 돼요. 언제나 늘. 근데 저는 이러면 신발들이 사이즈가 잘 안 맞아요. 215를 신다 보니까 이런 수제화는 되게 비싸요. 아, 크다. 근데 여기 어쨌든 발목 스트랩이 있기 때문에 사실 크더라도 얘가 꼭 부여잡아주기 때문에 벗겨지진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여기가 좀 덜렁덜렁거리면서 이쁘진 않겠죠. 여러분 굽 보세요, 굽. 와, 이거 미쳤네. 야, 이거 못 걸어다님. 와, 발목 깨지겠어. 이것도 너무 크다. 아, 크다, 크다. 얘는 너무 키릴이에요. 여행에서 이런 거 신으면 진짜 발목 부서집니다. 너무 잘못 샀구만. 다 했습니다. 이제 염색을 해볼까요? 여러분, 염색약을 발랐습니다. 20분을 기다려볼게요. 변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A few minutes later.
여러분, 머리 보여드릴게요. <laughs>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지금 이거보다 더 초코브라운 어두운... 아, 밝아, 밝아. 어떡하죠? 지금 몇 번째 염색을 해도 실패하고 있습니다. 아, 내가 진짜 헬로버블 다신 안 사리. 초코 브라운이라며. 여기 그냥 완전 아까색이라고요, 여러분. 내가 이것 때문에 뭐 샤워를 하고 머리를 감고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전 이러고 홍콩 못 갑니다. 이 컬러로 갈 수가 없어요. 제가 너무 싫어하는 컬러예요. 다시 시작해보겠습니다.
A few minutes later.
<laughs> 드라이랑 화장을 하고 왔습니다. 이러니까 좀 낫네요. <laughs> 그냥 이렇게 홍콩 가려고요. 그냥 염색 한 번도 안 하려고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쿠팡에서 구매한 최애 과자. 그래서 며칠 전에 친구가 이거를 교회에 가져와서 애기 준다고 갖고 왔는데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저 어디서 구해? 이러는데 잘 모르겠대요. 윗집 아줌마가 줬대요. 그래서 쿠팡에 찾아봤는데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 바베큐 맛이 진짜 맛있어요. 제가 다른 맛을 안 먹어봤는데 그 먹은 게 바베큐 맛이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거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광고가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솔직히 감자 과자를 싫어해요. 감자 과자 싫어하는 사람 흔하지 않거든요. 막 오감자 많잖아요. 근데 저는 감자 과자를 싫어하는데 이건 감자인데 감자가 아니야. 염색하기 끝.